애들 단점이랑 장점도 보고 골라야 되는데요. 자, 애들이 지금 이제 우리 몇 명이야? 열 명 있네요. 지금 우리 인원이 열 명입니다. 열 명이에요, 열 명. 지금 꽤나 많아요. 그쵸? 어, 여기서부터는 통기성 타일을 좀 설치하면서 올라갈게요. 타일, 통기성 타일. 여기다가 자, 이렇게, 그리고 그냥 타일 좀 설치해주고, 그리고 통기성 타일, 그냥 타일. 자, 이렇게 설치해주고, 아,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여기 잠깐만, 이거를 어, 취소해주고 여기다 사다리 놓고 올라가 볼게요. 여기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네. 기초에서 여기 사다리, 사다리는 좀 좋은 거 없나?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네. 야, 이거 열 수 있나? 잠김. 바이오 스캔 제출. 이 문을 열려면 표본이 필요합니다. 뭔 말이야? 바이오 스캔, 이걸 스캔을 해야 된다는 얘긴가? 좀 정리도 해주고 있고, 연구. 연구하고 있어? 연구하고 있어? 연구 뭐 하고 있어? 고급 자동화, 그렇지. 자동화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뭔가 고급 자동화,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물 다 썼네. 물 다 썼네. 다 썼어. 그럼 또 수확해주고, 수확할 거 있으면 해주고, 자동으로 수확할 거 있으면 딱딱딱 바로바로 해야지. 어? 자, 수확했으면 여기다 타일 설치해주고, 어? 여기도 타일 설, 어, 설치하고, 어? 여기 채굴 해주고, 어, 이런 식으로다가, 어? 그렇지. 인원이 많아지니까 일처리 속도는 빠르네요. 뭐 자원 소모는 모르겠고요. 일처리 속도는 굉장히 빠르네요. 이게 뭐야 이거? 정리. 자, 여기 사다리 설치해서 여기다가 우리 뭐 설치하자. 뭐가 이렇게 많어? 뭐가 이렇게 설치할 수 있... 고전력 도전 타일은 뭐야? 고전력이 벽과 바닥 타일을 통과하도록 허용합니다. 아, 고전력이 또 있어? 전력 차단기, 스위치, 전력 분배기. 아, 전력 분배기? 이건 뭐지? 어, 이걸 왔다 갔다 하면서 전력 분배를 할 수 있는 거구나. 전력망 포화. 아, 아, 이거를 전력 분배기를 해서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음, 어, 하나 설치해볼까? 하나 여기다 설치해볼까? 하나 여기다 설치해볼까?
좀 뭔지 몰라서 하나씩 설치해 볼게요. 어, 신기한 거 있네. 전력망이 포화됐다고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좀 위험한 것 같아. 고압 라인에서 저압 라인으로 뽑아주는 거요. 지금 저는 그냥 간단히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게 전력이 지금 전선 보시면은 전력망이 포화 상태면은 이거를 여기로 해서 이렇게 뽑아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로 이렇게 빼가면은 어, 여기를 자, 여기는 철거해주고요. 이렇게 하면은, 어, 전력을 좀 알아서 분배를 해주니까 좀 잘할 수 있다 이 얘기 아닌가요? 전력 분배가 잘 된다. 포화 상태를 좀 괜찮게 한다 이거, 이 얘기 아닌가? 해봐. 한번 해볼게요. 뭔지 써봐야 알 것 같아요. 써봐야지. 잘못된 건설 위치? 잘못된 건설 위치 왜? 여기 타일이 없어서 그러니? 타일이 없어서 그런가? 오케이, 하네요. 한번 보죠. 전선. 그래도 여긴 포화 상태인데? 아, 이걸 반대로 지었어야 되나 그럼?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전력에서 어, 이거였죠? 이거. 전력 분배기. 이거를 오를 눌러서 이걸 반대로 이렇게 지어줬어야 되나 보다. 그쵸? 반대로 지어줬어야 되나 보다. 아, 괜찮은 것 같은데? 모르겠다. 몰라. 잘 써봐. 자, 빨리 빨리 올라가자. 올라가 보자. 지금 우리가 지금 이걸 해야 돼. 이거를, 이거를 해야 돼. 이거를. 이걸 해야 돼요. 어? 어, 여기 가스 있는 곳이다. 자, 이 정도만 일단 채굴 해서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궁금해요. 여기가 뭔지 궁금합니다. 지금 근데 보시면은 포화 상태가 지금 뭐야? 전기가 없는 거야? 전기가 끊긴 거야? 뭐야 이거? 전기 끊겼네. 그쵸? 전기가 끊겼죠? 이거 잘못 설치된 거야. 이거 잘못 설치된 거예요. 철거할게요. 자, 철거해주고, 어, 전력에서 반대로 설치해 볼게요. 반대로. 반대로. 자, 오 버튼 눌러가지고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야, 야, 뭐야. 아니, 지금 그래, 칼퇴해라. 칼퇴해. 자, 이렇게. 자, 해서 우선순위에서 구 단계 이거 하나씩 하나씩 배워봅시다. 자, 이렇게. 지금 침대 없는 애 없죠? 자, 반대로 설치했어요. 지금 전기 없어서 지금 <laughs> 쳇바퀴 돌고 있네. 이거 설치하면 돼. 미안해, 미안해. 자, 오케이. 설치했어. 설치했어. 자, 오케이. 자, 지금 설치했습니다. 음, 잘 된 것 같죠? 근데 그래도 노란색인데? 전력망이 포화 상태. 그래도 노란색인데? 여기 가운데다가 설치를 해줬어야 되나? 전기에 대해서 제가 잘 몰라. 어? 나왔다! 나왔어요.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이거 다 내 거 된 건가? 이거 다 제 거 된 겁니까? 로커. 어, 조사. 모든 직원에게 이 시설은 이번 주부터 금요일이 캐주얼한 금요일이 될 것이라는 것을 발표하게 되어. 뭔 소리야? 뭐야 이거? 전기의자라고요? 신경동요기 할당되지 않음. 야, 루비 올라와봐. 너 할당해줄게. 올라와봐, 올라와봐. 너 이거 해봐. 오! 루비의 두뇌는 여전히 진동하고 있지만 결코 기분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루비가 재생하는 특성을 획득했습니다. 체력 플러스 이십일. 이 duplicant는 루비는 지속적으로 건강을 회복합니다. 뭐야 이거? 아, 업그레이드 하는 거구나. 아, 애들 업그레이드 하는 건가 보네. 아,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다고 하네요. 뭐야? 한 번 쓰면 끝이야? 일회, 일회성이었나? 뭐야 여기 이거 내 거 된 건가? 얘 오보 이거. 야, 모브는 뭐야? 모브. 분해 중인 시체에 매료되어 자주 오염된 산소를 자주 배출합니다. 야, 죽여. 공격해. 공격해. 전투. 다 올라가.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그렇지, 그렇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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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죽였어요. 어, 뒤지기. 자, 이것도 뒤지기. 네. 다 뒤져봐. 이 안에 뭐 있나? 어, 뒤져봐. 뭐 있을 것 같아. 뒤져봐. 파밍해야지. 어, 그렇지, 그렇지. 따뜻한 스웨터 먹었다. 야, 근데 왜 안 먹어?
먹고 가야지. 먹고 가야지, 임마. 자, 아무튼 지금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 뭐 지금 딱히 나쁜 게 없잖아요, 그쵸? 아직까지는? 지금 어, 좀 산소가 여기가 좀 오염됐네. 여기가 지금 이산화탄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산화탄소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어차피 제가 내려갈 일이 별로 없어요. 여기는 화장실 가는 거랑 석탄 이거 발전기 돌리는 거 이 정도밖에 없고요. 저는 위로 올라갈 건데, 어, 이거 뭐야? 염소, 수소. 여긴 가스 지역인데? 아, 좀 문제 있다. 여기도 염소. 아, 이제 여기서부터 내가 막히는구나. 여기서부터 제가 좀 막히겠네요. 자, 여기 채굴해서 이쪽으로 진행하자면 또 여기 뭐야? 이건, 이건 뭐야? 석탄. 어, 석탄 엄청 많다. 여기, 여기 지나가자. 여기 석탄이 엄청 많네. 여기가 석탄 노다지네. 여기가 노다지였네. 여기 뭐야 이거? 염소, 염소, 수소. 이거 어떻게 그냥 뚫어도 됩니까? 이거 폭발하는 거 아니죠? 설마 그 정도까지 디테일 하겠어? 자, 이 정도로 해서 염소. 염소가스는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을까? 가보면 알겠죠? 자, 일단 타일 깔면서, 자, 타일 깔아주면서 가볼게요. 어? 누구 왔다. 누구 왔어? 누구 왔어? 어, 그래, 이번엔 너 요리사 와라. 그래, 요리사 한 명. 우리도 요리사는 한 명. 브루노는 있어야지. <clears throat> 갑자기 요리사 하니까 또 This War of Mine 생각나네요. 선택된 연구과제가 없어. 연구 끝났어? 어, 연구도 금방금방 하네. 뭔가 애들이 좀 괜찮나 본데? 애들 상태가 괜찮네. 말 잘 듣네. Duplicant 이동 제어는 뭐야? 어, 밸브 소형화, 화석 연료, 플라스틱 제조, 화석 연료, 플라스틱 제조, 플라스틱 제조 한번 가보죠. 동물 통제는 뭐야? 공중생물 유인장치. 이것도 배웠으니까 만들어야 되는데, 그쵸? 배웠는데 쓰질 않네. 담배쟁이요? 방금 온 애가 담배쟁이란 말씀이십니까? 왜 단점을 왜 자꾸 안 보죠? 자, 이거 타일을 좀 깔아줘야겠네요. 타일 좀 깔아줘야겠다. 얘 갇혔네. <clears throat> 자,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가 지금 염소가스인데, 어, 뭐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보면 알겠죠? 염소가스. 여기다가 일단, 어, 호흡에서 산소 정화기, 정화기 하나 설치해. 산소 정화기 하나 설치하고, 어, 호흡에서 녹조 배양기 하나 설치해. 이제 녹조 배양기. 자, 이거 설치해. 우선순위에서, 어, 구 단계 격상시켜주고요. 해봐. 자, 해봐. 할 수 있어. 문이요? 문, 문이, 문이 필요한가요, 지금? 아, 여기를 문으로 해서 지나가라. 문을 만들어서 지나가라.
어, 오염된 물. 문을 만들어야 되나요? <clears throat> 오염된 산소. 산소. 문을 제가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자, 일단 채광을 계속 해주면서, 어, 가볼게요. 아, 오염의 최소화라고요? 어, 호흡, 전해조, 씨오투 제거기, 전력, 온도, 기체. 기체에 있겠죠, 문? 없나? 없는데요? 아직 안 배웠나 보다, 나. 아직 저 안 배웠나 보네요. 애들 스트레스도 별로 그렇게 많이 안... 자동화는 뭐지? 자동화는 뭐야? 아, 얘 침대 없구나. 어, 침대 있어? 산소 없다. 산소 얼마 없나 본데? 이산화탄소. 산소. 아, 산소가 없네. 이산화탄소가. 여기 산소가 없네. 얘 스트레스 많이 받겠다. 이쪽으로 뚫고 갈까? 호우. 전해줘. 산소와 수소를 생산합니다. 산소 정화기. 야, 정화기 설치하면서 가. 정화기 설치하면서, 야, 가. 야, 정화, 공기청정기 설치하면서 진행해. <clears throat> 전 그냥 막 뚫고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 완전히 오염됐네. 이산화탄소 완전히 여기 완전히 쓰레기네요, 공기. 뭐야, 질식 중 누구? 야, 니네 거기 왜 떨어졌냐? 야, 장난하냐. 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야, 거기 왜 떨어졌어? 철거. 우선순위 구 단계. 아, 죽었어. 거기 왜 내려갔냐. 타일 설치해줄게요. 아, 나 진짜 취소. 거기 왜 내려간겨? 그러니까 여기를 왜 떨어졌지? 바보야. 왜 떨어진 거야? 에이, 진짜. 으이그. 두 명이나 죽었나, 한 번에.
어, 온도 조절, 냉난방 및 환기장치, 전송관, 증류, 여과. 일단 의학연구 좀 건강관리 쪽으로 좀 배워볼게요. 건강관리 쪽으로. 지금 녹조가 없는데? 자원부족 떴네 드디어. 저기 산소가 있으니까 여기 뚫고 가는 것도 괜찮겠다. 여기 뚫고 들어가는 것도 괜찮겠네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주고 파일. 어, 여긴 뚫으면 안 되겠는데 이거 뭐야? 오염된 흙? 오염된 산소 방, 방출 중. 오염된 흙? 자, 이 정도 뚫고 들어가주면 되지 않을까? 아, 두플리칸트가 어떻게 한 번에 두 명이나 사망해버리지? 어우씨. 호흡이 불가능한 사, 수소, 수소, 산소, 수소. 호흡이 불가능하다고 뜨네요. 산재 처리요? 해, 해, 해드릴게요. 네, 해드릴게요. 해줘야죠. 채굴. 어, 이거 참 애매해졌다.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 지날수록 제가 더 파고 들어가니까, 더 파고 들어가니까 좀 난이도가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 여기 이런 가스, 이게 문제네. 이런 가스가 문제네. 이런 가스들이. 이런 가스들이 문제야. 뭐 전력이나 이런 건 지금 괜찮은데, 여기다가 호흡 이거 녹조 탈산기 이거 하나 설치해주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좀 전력이 좀 후달리려나 이제? 자, 뭐 인원수가 많아서 일은 금방금방 합니다. 일은 금방금방 해요. 자원을 금방금방 쓰니까 창고 얼마 없어도 되네. 이것도, 어, 육 단계로.
뭔가 되게 많이 건설한 것 같은데 안정적으로 보이진 않네요. 물. 이제 슬슬 물이 떨어질 텐데. 자, 일단 여기 부분을 한번 극복해보죠. 염소, 수소. 여기에 어, 아까 기체, 기체에 있지 않을까요, 문은? 내가 아직 안 배웠나? 온도는 뭐야? 광석 소독기, 정제, 위생, 어, 가구, 연구, 액체. 어, 샤워실 나왔네? 샤워실 나왔네요. 일단 연구에서, 어, 문을 한번 보죠. 이 문을 만들어야 된다는 말씀 같은데, 저는 문에 대해서 전혀 생각도 안 했었거든요. 어, 문이 어디 있나요? 재련, 정제돈 자원, 액체관, 환기장치, 여기 어딘가 있겠지? 수동 에어록. 어, 이게 문인가? 수동 에어록? 이게 문인가요? 지금 내가 그러면 다른 거 하나 배워놓자. 어, 일단 재련 배워놔. 일단 재련 배워놓고, 오, 기체. 아, 기초에 있나요? 아, 기초에 있습니까? 아, 여기 있구나. 자동 에어록. 이런 식으로 문을 설치해야 된다. 어, 이렇게, 이렇게 설치해서 여기 막아놓고, 그리고 들어갈 수 있게 하고, 또 반대편에도 설치하고 막아놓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다. 그 말씀이시죠? 한번 설치해보죠. 제가 잘 이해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것도 하려면 또 전선이 필요하네. 전선. 야, 이러다 전력 과부하 되겠다. 그러니까 문을 두 개 설치해야 되네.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이제 산소가 좀 가득 찼고요. 자원이 먹혀버렸어? 뭐 애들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제 되게 넓어졌고 지금 이십칠 일차 스트레스 이십구 퍼센트. 오, 좀 올라갔다. 스트레스 좀 많이 올라갔네요. 녹조가 부족하네. 지금 자원이 좀 많이 부족하네요. 제가.
녹조 여기서 캐야지. 우선순위에서 이거 팔 단계로 해서 이거 다 캐, 캐, 캐. 다 캐. 녹조 여기서 캐면 돼. 어, 타일. 어, 타일 만들어야 된다. 야, 타일 만들면서 가라. 또 떨어지지 말고. 타일 만들면서 다녀라. 아까 타일 안 만들어서 염소가스 있는데 들어가서 애들 질식했죠. 어, 누구 왔다. 어, 누구 왔어? 어, 의사, 요리사, 의사, 의사 한 명 오자. 자, 의사 한 명 와. 네, 물이 점점 고갈되는데 아직 여기 물 아껴놓은 거 있어요. 여기도 물이 있고요. 이 물은 어떻게 내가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 아, 여기 뚫, 야, 뭐야 이거. 여기 뚫으면 난리 나는데 이거? 여기 뚫으면 이거 통기성 이거 다 흐를 텐데, 이거 줄줄 흐를 텐데 이거. 산소 없네. 산소 있구만. 산소 있구만. 왜 없는 척해. 저기 문 설치하고 지나가서 여기 석탄 캐면, 와, 여기 석탄 대박이네. 여기가 석탄 대박이네. 여기가 석탄 대박이네요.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수동 에어록. 어, 수동? 자동은 없어? 매몰됨. 뭐야, 매몰. 어디가? 이거 채굴 해줘야죠. 어, 뭐가 자꾸 떨어져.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아, 아, 아. 야, 야, <laughs> 야, 장난하냐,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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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멈춰, 멈춰, 멈춰. 장난하냐. 야, 이 자식아, 이말 장난하냐, 지금. 장난하는 거야, 지금? 자, 빨리, 빨리 가서, 빨리 가서 구해줘, 구해줘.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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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거, 이거 깨야지. 자, 빨리 가서 구해줘, 빨리 가서 구해줘. 구해줘. 얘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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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빨리, 빨리 가서 구해줘, 구해줘. 그렇지, 그렇지. 구해줘, 구해줘. 빨리, 빨리 구해줘. 아, 아, 진짜. 야, 지금 이거 파괴해야 돼? 철거 이걸 해줘야지 애들이 내려, 내려올 수 있나? 아, 진짜 미치겠네.
잠깐만. 야, 우선순위를 팔 단계로 정리하고, 팔 단계로 정리하고, 위에 저거, 이거 지금. 이거를 빨리 해야 돼. 이거를, 이거를 빨리 해야 돼. 이거를. 그래야지 얘를 살리지. 오케이, let's go. 어, 살렸다. 아, 살렸다, 살렸다. 살렸네요. 지식 중. 어, 살렸다, 살렸다. 살았어요. 아, 자식. 살았어요. 침대 하나 또 설치해줘야겠네. 일단은, 어, 제가 지금 어디까지 진행을 할 거냐면, 여기 안에 뚫어놓고 이 안에 석탄까지 진입을 해놓은 상태로, 어, 오늘 마무리를 할게요. 오늘 그 산소 미포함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놓은 상태로 진공 상태 확인을 해봐야 돼. 자, 네 칸으로 해서 안 되겠는데, 여기 세, 아, 여기 두 칸으로 해야겠는데, 그럼? 왜 여기 설치가 안 되지? 이것 때문에 설치가 안 되나? 뭐 상관 있나요? 어, 자동 airlock. 어, 자동 airlock. 자, 이거 설치해서, 음, 전력으로, 자, 전선 깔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채굴. 채굴 이렇게 진행해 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선순위를, 자, 구 단계로. 네, 이웃지님, 토토로 이웃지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 자동 airlock까지. 자, 오케이. 뭐야, 왜 그냥 가? 왜 그냥 가? 하던 거 마저 마무리해야지. 그렇지. 야, 또 떨어지지 말고. 떨어지지 말고 아래 타일 설치하면서 잘 가라. 자, 자동 airlock 설치했어요. 떨어지지 말고, 떨어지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아래 이거 타일 설치하면서 매몰되지 말고. 어허, 또 매몰되겠다. 어허, 어허. 올라와, 다 올라와. 그렇지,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그렇지, 그렇지.
여기가 왜 그게 안 되지? 어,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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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에어록 설치하라고 하셔서 설치했어요. 이 안에도 지금 수-, 어, 산소가 없네. 어, 이런 문을 설치할 수 있구나. 이거 처음 설치해보네요. 이렇게 하면 공기가 차단되겠죠? 이 안에 있는 가스가 수소나 이런 게 못 들어오겠죠? 음, 오케이. 지금 보면은 먹을 거 뭐 괜찮은 것 같고요. 먹을 것도 지금 뭐 재료가 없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일을 잘 시키면은 될 것 같아요. 뭐 다음에 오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일을 시켜러, 시켜가지고 쭉 아래로 내려가게 해서 여기도 채굴 다 시켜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자원 수급은 금방 되겠죠. 자원 수급은 금방 될 것 같습니다. 밑에 타일 깔아주고 이거 취소. 자, 이거 취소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근데 아래가 문제다. 숨을 못 쉬네. 방독면 같은 거 없나? 얘들 숨을 못 쉬네요. 이산화탄소, 이거 이산화탄소 너무 많은데? 호흡에서 이산화탄소 제거기, 씨오투 제거기, 이거 어떻게 작동시키지? 이산화탄소 제거기, 씨오투 제거기. 호흡할 수 있는 공기는 생성하지 않고 이산화탄소만 제거한다고 하네요. 대기 중 이산화탄소를 여과합니다. 물이 필요한가? 물이 필요한 것 같은데?